저는 지금부터 살아남아 볼 겁니다.
마인크래프트 야생에서
일단 나무를 캡시다. 여기서 꿀팁, 곡괭이를 만들고 돌을 캐서 장비를 만들면 자원 낭비를 안 해도 됩니다.
나무를 캤을 때
돌과 나무는 충분하니 식량을 얻읍시다. 침대도 필요하니 양을 잡읍시다. 갈색 양털은 필요 없었는데 궁금한 게 하나 생겼는데 꿀벌을 잡으면 꿀이 나올까요? 안 나오네. 뛰어다녔더니 배고파서 고기를 굽겠습니다. 고기가 구워지는 속도가 빠를까요? 여러분이 구독을 누르는 속도가 빠를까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고기를 굽다 보니 밤이 됐는데 이게 뭐지? 예쁘니깐 가져갑시다. 2일차입니다. 일단 제 목표는 주민을 찾아 거래하는 건데 찾을 수 있을까요? 엄청 큰 동굴을 찾았습니다. 일단 여기서 철 세트를 맞추겠습니다. 좀비 어딜 까불어. 구리는 구리니깐 캐지 맙시다. 어, creeper다. 제 개그가 재미없었나 보네요. 오철 이렇게 바로 나오다니 오늘 운이 좋네요. 이게 뭐야? 여긴 뭐 없네요. 그럼 이제 모은 철을 구워볼까요? 뭔 소리야? 또 느네. 어디서 나는 소리야? 원래 구리원석이 자연적으로 나오나요? 뒤에는 뭐 없고. 와, 이거 유튜브 각인데? 이거 썸네일로 해야지. 철이 천장에 붙어있네. 하마터면 못 볼 뻔.
가져온 철도 구워줍시다. 게임 시작한 지 20분 만에 옷을 입네요. 철 발견. 오, 생각보다 많이 있네. 으악, 스켈레톤이다. 무서우니깐 빠르게 갑옷 만들기. 철 세트도 다 만들었겠다. 이제 가봅시다. 아이씨, 깜짝이야. 제가 왕년에 하이픽셀 좀 안 해봤기 때문에 이런 거 잘 합니다. 자, 3일차입니다. 원래는 주민을 찾으려고 했으나 너무 오래 걸려서 그냥 집 지을 터를 찾겠습니다. 오, 사탕수수네요. 나중에 필요하니 가져갑시다. 저긴 난파선이 있네요. 여기 식량이 많네요. 어느새 밤이 됐네요. 4일차입니다. 오늘도 집터를 찾아볼까요? 드디어 집터를 찾았습니다.
드디어 집을 다 지었습니다. 어쨌든 집입니다. 다음엔 어떤 컨텐츠를 해볼까요? 댓글로 적어주세요.